자, 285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함수 fx가 얘를 만족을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임의의 두 실수 xy라는 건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성립을 한다는 얘기고요. 이때 f4가 8이라고 주어졌다면 f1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f4를 x를 2라고 보고 y를 2라고 보고 대입을 했다고 생각을 할게요. 그럼 2 플러스 2는 4잖아요. 이때 f2 플러스 f2가 되고요. 결국 2f2가 됩니다. 얘가 8이란 얘기고요. 그러면 f2가 뭐가 되는 거예요? 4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또다시 f2는 x가 1일 때 y가 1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f1 플러스 f1이 되는 거고요. 결국 또다시 2배의 f1이 됩니다. 얘가 4예요. 아, 그럼 f1이 뭐가 나오는 거야? 2가 나와주는 거죠. 됐나요? 그래서 답이 f1은 2였다.